경남도의회 정례회가 시작됐습니다. 2천억가량 늘어난 추경안과 내년도 당초 예산안을 심사하게 되는데요. 이번 회기에선 집행부의 업무 전반을 살피는 행정사무감사도 예정돼 있어 분주하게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. 남경민 기자입니다.
올해 첫 추경 대비 2,084억 원을 증액한 경남도 제2회 추가 경정 예산안으로 12조 9,666억 원을 편성했습니다. 세수 결손에 따른 정부 긴축 재정으로 지자체 살림에도 어려움이 예상되는 만큼 꼭 필요한 분야에 예산을 집중 투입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우선 상생협약 일자리 창출과 주거급여 지원, 소나무 재선충병 방제 등 도민 삶과 밀접한 분야에 대한 지원을 이어간다는 방침입니다. 특히 항공 MRO 산단 조성과 우주항공 복합도시 건립 등 신성장 산업에 대한 투자는 강화키로 했습니다.
우리 도가 비교 우위에 있는 우주항공산업, 남해안을 중심으로 투자를 강화하고 주력산업의 디지털 전환에도 속도를 내야 합니다.
경남도 교육청은 1회 추경보다 1,734억 원 줄어든 7조 1,395억 원을 제2회 추가 경정 예산안으로 편성했습니다. 도교육청은 교육발전특구 지역 특색 사업과 인공지능 기반 교수학습 강화 등을 통해 공교육 역량을 늘린다는 계획입니다. 같은 날 정례회에선 지역 의원들의 5분 발언도 이어졌습니다. 박성도 의원은 최근 3년간 경남 지역 화재 사망자 중 65세 이상이 전체의 약 40%를 차지한다며 고령층 화재 피해 예방을 촉구했습니다.
주택용 소방시설 보급 사업 및 지원 대상을 대폭 확대하여야 합니다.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에 대한 보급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.
또 정재욱 의원은 대규모 회의 유치 산업인 마이스 산업을 활성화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. 경제적 파급 효과와 지역 위상 제고에 도움이 돼 많은 지자체가 뛰어들고 있지만 경남에선 국제회의 유치가 소극적이라는 겁니다.
한국관광공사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2022년에 개최된 총 466건의 국제회의 중 경남에서 개최된 회의는 단 한 건도 없습니다.
한편 정례회 기간 동안 경남도와 도교육청의 내년도 당초 예산안도 심사되며 상임위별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의원들이 집행기관 행정 업무 전반을 살필 예정입니다. 39일간의 일정으로 진행되는 이번 정례회는 다음 달 13일 폐회합니다. SCS 남경민입니다.